많다는 것을 전제하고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소수의 나쁜 검사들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어, 오늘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어, 성남 에프씨 사건 관련된 재판에서 검사 정승원에 대해서 재판장이 퇴정 명령을 내렸습니다. 사상 초유의 일입니다. 자기 관할구역도 아닌 남해지청 관할구역의 사건을 타 지역에서 와가지고 여태 기소를 하고 수사를 하고 어, 재판에 참여해서 한 겁니다. 여러분, 기재부 공무원이 타 부서에 가서 할 수는 있지만 음, 그거를 그냥 자기들 법, 법령 규정에는 못하게 딱 규정이 돼 있는데 그걸 어기고 저렇게 해서 퇴장 명령을 당한 검사입니다. 어, 정말 기가 막힌 일입니다. 음, 그래서 음, 이제 재판장이 법령 위반이라고 퇴장 명령을 내렸는데도 뭐가 그게 잘못이냐고 이렇게 따졌다고 합니다. 문서를 조작해 공소장을 만들기도 하고 물증도 없이 범죄자들의 범죄를 봐주는 대가로 거짓 증언을 하게 하고 그것을 유일한 단서로 말도 안 되는 불법적 기소를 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 다섯 가지 재판은 피의자 유동규, 김진성, 김생, 김성태를 내세워 사건을 조작하고 있습니다. 이들에 대해서 공소 누락, 부실 기소, 구형 감량, 구형 지연 이런 수법으로 피의자들을 뭐랄까요? 약간 위증을 하거나 조작을 하게 해서 물증이 있는데도 그걸 무시하고 오로지 이들의 위증, 거짓 증언만을 가지고 지금 재판을 하고 있는 게 이재명 재판의 특징입니다. 김용 재판도 마찬가지입니다. 알리바이를 입증하는 타임라인 물증을 어, 제출했음에도 유동규 거짓말만 증거로 어, 기소했습니다. 정말 천벌을 받아야 됩니다. 아, 일, 아, 부총리님, 일반 행정공무원들이나 국민들 또 우리 일반 피의자들이 어떤 증거물을 제출할 때 이렇게 조작을 하거나 거짓으로 꾸미면은 어떤 정도의 처벌을 받습니까?
글쎄,
그리고 저 장소 이탈을 마음대로 저렇게 해서 한 사람부터 퇴정 명령을 받을 정도로 공무원이 지멋대로 어디 가서 일을 보고 있다. 그럼 어떤 처벌을 받습니까? 보통 일반 행정 공무원이.
제가 그 부분에 좀 지식이 부족해가지고 좀.
네. 뭐 하여간 진짜 기가 막힌 일이고, 예, 이렇게 검사들이 마음대로 하고 있으면서 이들이 사용하는 어, 정말 그 어, 특수활동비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당연히 이제.